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하시면서 찬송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내 집 벗고 보니 든든하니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배도나 빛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배도나 빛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자리 거친 들이 송아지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육백오십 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마귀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부숴버리고 주를 영혼 살릴 것인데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경고를 이기까지 우리들이 싸울 때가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받은 평화의 고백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경고를 이기까지 우리들이 싸울 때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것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받은 평화의 고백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경고를 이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경고를 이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예수 앞서가시니 죽어갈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하나의 죄로 힘써 나가세. 하나의 죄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력 모를 이기까지 죄악 중에 다른 사람 죄를 일으켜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이 태양의 다시 영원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이니 하나의 죄로 힘써 나가세. 하나의 죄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능력 모를 이기까지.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시간을 위해 사모하고 역사하시고 주님, 주님의 뜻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이런 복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살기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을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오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오 장 말씀은 구약성경 이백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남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 그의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여인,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아니하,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 편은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을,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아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불공평한 상황을 경험하게 되고 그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의문을 느끼게 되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불공평한 상황 속에서 분노하며 직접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충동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고 그분께 우리의 판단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절대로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판단은 자주 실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항상 진리로 인도하시고 의로운 결정을 내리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모든 판결을 맡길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확신을 얻게 됩니다. 민수기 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에는 아내의 간통을 밝히는 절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신뢰하는 방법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물을 통해 간통한 여인의 죄를 밝혀내고 그 진실을 드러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판단을 넘어서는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 앞에 공정하고 의로운 결정을 내리십니다. 인간의 한계와 실수를 넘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손, 두 손에 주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아멘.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의 판단이나 의혹을 하나님께 맡길 때 그분이 올바른 결정을 내려주실 것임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진실을 알고자 할 때 하나님은 그 진실을 밝혀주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삶에서 불공정한 상황을 마주할 때 사람의 방식대로 복수하거나 판단을 내리려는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일에 대해 의로우신 판단을 내리시며 우리가 그분의 심판을 신뢰할 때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겪는 갈등, 의혹, 불공정함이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정의와 공의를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그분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의롭고 공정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주님의 정의를 실현해 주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불공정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의심이, 의심스러운 일들이 있을지라도, 판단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하면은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하게 나리었도다. 내 맘의 아플 적에 진리로 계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빛의 것이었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괴롭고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부르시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해서 세상 고왔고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계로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잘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도와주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주의 길이 나는 따라가리니 눈물이 두렵지 않고 한 것도 겁없네. 주는 모습 찬송 내 맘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예수님으로 나 친히 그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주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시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과 함께.